야, 어제 강대리 어제 내가 차 끌고 가다가 저기 타이어가 저기 뭐나 못에 확 박혀갖고 타이어 빵꾸 났잖아. 아이, 참 그래갖고 그거 고치느라고 저기 뭐나 그 5,000원 들었잖아. 아이.
아, <laughs> 5,000원, 뭐 생명담보로 타고 다니는 차인데 5,000원 싸게 들었네. 그리고 그 빵꾸가 뭐나 빵꾸가. 그 뭐 그런 이상한 표현 쓰지 말고, 어?
응.
타이어에 구멍 났다 그래.
타이어에 구멍?
<laughs> 빵꾸가 뭐나 빵꾸가.
아니, 타이어 타고 빵꾸 떼어줍니다. 이래 써놨던데 보니까 카센터에.
어디서 카센터에?
어.
근데 우리 그 카센터면은 꼭 이래 보면 나는 차 파는 그 뭐 상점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
카센터는 저게 조그만한 걸 조그만한 차 고치면 카센터고 큰 차 고치면 공업사지. 어.
<laughs> 아니 조그만 차는 영어 이름 주고 큰 차는 영어 이름 못 주네.
그거는 뭐 주는 사람 마음이지 뭐.
그 공통적으로 아마 뭐라 부르는 게 또 있을 것 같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응.
그 <laughs> 여쭤봐.
어. 제이샘 가르쳐 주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쌤입니다. 자, 카센터요? 카센터를 제가 영어로 한번 써봤어요. Car center. 이렇게 발음을 하면 왠지 영어 같잖아요. 그죠? Car center. 물론 의미는 전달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정확한 영어 표현은요, 이렇게 되죠. Auto repair. 자, 이걸 제가 소문자로 쓸게요. Auto repair shop 이라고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Auto는 말 그대로 자동차고요. Repair, 수리하다라는 단어예요. 수리란 뜻이고요. 정비, 그 다음에 shop, 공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uto repair shop, auto repair shop, auto repair shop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 auto repair shop.
Auto repair shop.
어, auto repair shop.
Auto repair.
아, 그거구나.